네, 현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지금 있는 도로는 포장도로, 아스콘 포장도로인데 폭은 어, 차량 한 대 정도 지나갈 수 있는 폭이에요. 그리고 지목도 아, 소유도 국유지로 되어 있으니까 어, 진입로는 걱정할 필요가 없고요. 포장도 잘 되어 있으니까 잘 좋네요. 지금 어, 조금 보시면은 앞집 지붕 위로 올라가고 있는 높이에요, 여기가. 그러니까 어, 지대가 집 이, 삼 층 정도 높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앞에 여기 보시니까 이제 털을 닦으면서 나무가 좋은 거는 그냥 냅두셨더라고요. 나중에 조경수로 사용해도 좋으니까 냅두셨고, 위쪽을 보면은 이렇게 아, 지금 단풍이 들었죠. 나무들이 제법 멋있네요. 산은 이제 나무, 아, 소나무도 있고 침엽수, 활엽수 그 혼합해서 있어요. 그리고 지금 올라왔습니다. 여기가 아, 현장입니다. 여기가 이제 평수는 삼백육십삼 평 되고요. 지목은 대지예요, 대지. 그리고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 지금 이제 뒤, 뒤편으로 보고 있는데, 뒤편을 보시면은 아, 여기가 토지 경계 뒤쪽이에요. 여기 이제 집이나 농막을 놓겠죠. 놓으시면 앞에 은행나무도 있고, 저 나무 이름 모르겠습니다. 참 멋있네요. 그리고 여기 올라오면은 집이 하나도 안 보여요. 마을은 밑에가 있는데 집이 하나도 안 보이고 산만 보이고, 남향이에요. 여기가 정남향이다 보니까 햇볕도 잘 들고 조용하게 힐링하시기엔 참 좋은 것 같습니다. 힐링하기에 참 좋은 땅이네요. 지금 뒤쪽으로는 토목이 완벽하게 끝나진 않았어요. 보니까 그 뒤에 이제 물 빠지려고 우수관 심으려고 만들어 놨고, 뒤에는 층, 층이 이렇게 경계, 아, 경사면을 낮추려고 층을 두었더라고요. 이쪽은 저희들 땅이 아니고 물건지가 아니고 종, 종중, 문중 땅이니까 상관이 없어요. 여기는 이렇게 물 빠짐도 크게 해놨, 만들어 놨네요.
그리고 앞에 여기 이전 집이 있었는가 하여튼 조금 이렇게 어설픈 어, 그인데 이거는 다 처리를 해 주시는 거니까 신경 쓰실 필요는 없고요. 그리고 요 나무는 살려 두셨네요. 보니까 나무가 좀 기울어졌는데 멋이 있어요. 제법 멋이 운치가 있습니다. 여기가 조용하게 힐링 하시기에는 위치가 상당히 좋아요. 금액도 크지 않으니까 아, 산, 산을 접하고 있는 땅을 찾는 분들한테는 괜찮습니다. 그리고 아, 장읍, 장흥은 그 장삼합 삼합 아시죠? 되게 맛있는데 고기하고 어, 키조개하고 표고버섯 싸먹는 건데 여기 가까워요. 뭐 오 분 거리도 안 됩니다. 여기가 행정상 장흥읍 소재지예요. 그러니까 읍이면서도 상당히 좀 뭐랄까 시골스러운 골짜기 땅입니다. 생활 편리하시고 그리고 산골 힐링하시는 분들한테는 아주 좋은 위치네요. 어, 누가 봐도 어, 괜찮은 땅이다 그런 생각이 좀 드실 겁니다. 자, 간단하게 여기까지 하고요. 어, 산골 생활, 생활권 좋은 산골을 찾는 분들한테는 추천드릴 만합니다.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